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이죠. 소위 크고 아름다운 법안 OBBBA가 통과되면서 미국 의료 시스템이 뭐랄까 그야말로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공공의료 안전망이 대규모로 삭감되면서 이제는 정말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뜯어고쳐야 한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 총체적인 붕괴를 막기 위해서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 같은 단일 보험 체계로의 전면적인 전환이 정말 유일한 길일까요? 아니면 그동안 주정부 차원에서 수없이 실패했던 것처럼 이건 현실적으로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장벽에 부딪히는 이상에 불과한 걸까요?
저는 현재의 위기가 더 이상 점진적인 개혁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보고요. 그래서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야말로 가장 합리적이고 또 인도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저는 그 이상이 왜 계속해서 실패했는지 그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고 봅니다. 정치적으로나 재정적으로나 실현 불가능한 이유가 명확하고 해법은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우선 지금 미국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심각한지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단순히 비싼 시스템이 아니라 아예 완전히 고장난 시스템이거든요. 실제로 KFF 데이터를 보면요. 미국 성인의 절반 가까이가 의료비를 감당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무려 41%가 이미 의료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 뭐 개인 파산의 가장 큰 원인이 의료비라는 건 이제 새로운 뉴스도 아니죠.
그 통계는 정말 암울하죠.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2025년에 통과된 이 OBBBA는 이 불타는 집에 기름을 부은 격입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앞으로 10년간 메디케이드 예산을 최대 1조 달러까지 삭감하는 건데요. 이게 바로 보수 진영에서 오랫동안 얘기해온 그 포도넝콜에서 시들게 하라는 전략의 완성판이라고 봅니다. 공공의료 시스템의 뿌리를 서서히 말려 죽이겠다는 거죠.
아, 잠깐만요. 그 OBBBA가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메디케이드 예산을 깎는 건가요? 청취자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 OBBBA는 연방정부가 주 정부에 지원하는 메디케이드 보조금을 대폭 줄이고요. 또 수혜 자격 요건을 훨씬 더 까다롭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수백만 명이 하루아침에 보험을 잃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일대 연구에 따르면 이로 인해서 연간 5만 명 이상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 사망하는 이른바 예방 가능한 죽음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건 그야말로 재앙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른 대안이 있을까요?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는 복잡한 행정 비용을 줄이고 예방 중심 의료로 전환해서 연간 4,500억 달러를 절감하고 6만 8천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봅니다.
말씀하신 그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라는 이상, 그러니까 의료를 권리로 보장하자는 그 취지에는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상이 현실에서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왜 실패했는지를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그 버몬트주였죠. 그린 마운틴 케어라는 이름으로 단일 보험 체계를 추진했지만 결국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그건 의료산업계의 엄청난 로비와 반대 때문 아니었나요? 뭐랄까 정치적인 의지가 부족했던 거죠.
물론 로비도 있었겠죠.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는 돈이었습니다. 계획을 실행하려면 주 전체 예산을 거의 2배로 늘려야 했어요. 이걸 감당하려면 11.5%의 급여세와 9.5%의 소득세를 추가로 걷어야 했는데 주지사 스스로가 우리 경제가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이라면서 백기를 든 겁니다. 이건 정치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산수의 문제였습니다. 민주당 텃밭이라는 캘리포니아나 콜로라도에서도 다 비슷한 이유로 좌초됐고요.
하지만 그 주들의 실패가 연방 차원에서도 불가능하다는 증거가 되지는 않죠. 오히려 주 단위로 쪼개져 덤비니까 그 거대한 의료산업 복합체에 각개격파 당한 것 아닐까요?
거기에는 더 근본적인 장벽이 있습니다. 바로 에리사라는 연법 때문인데요. 이게 근로자 퇴직소득 보장법의 약자인데 이게 왜 문제냐면요.
아, 그 법이요? 그게 주 정부 차원의 개혁에 그렇게 결정적인 장벽이 되는 이유가 뭔가요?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하게 느끼실 것 같은데요.
네. 에리사는 여러 주에 걸쳐 사업을 하는 대기업들이 각 주마다 다른 법규를 따를 필요 없이 연법적에 따라서 직원들의 건강보험 같은 복지 플랜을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법입니다. 즉, 주정부가 우리 주에서는 모든 주민이 우리 주가 만든 단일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라고 법을 만들어도 애플이나 포드 같은 대기업 직원들에게는 그 법을 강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들을 빼고 어떻게 모든 주민을 위한 단일보험을 만들겠어요? 이게 바로 주단위 개혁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이유입니다. 이 현실을 무시하고 연방 차원에서 하면 다 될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건 솔직히 너무 순진한 생각이죠.
저는 그 지점에서 생각이 좀 다릅니다. 현재 시스템이 망가지는 과정 자체가 사실은 의도된 설계의 결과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즉 MA입니다. 1995년 뉴트 깅리치가 공언했던 포도넝쿨에서 시들게 하라 전략이 바로 이 MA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행되고 있는 거죠.
아, 전통적인 공공 메디케어를 민간보험으로 대체하려는 일종의 의도적인 잠식 과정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메드팩 같은 기관의 데이터를 보면 정부는 전통적 메디케어 가입자보다 MA 플랜에 가입한 사람에게 1인당 102%에서 많게는 114%까지 돈을 더 쓰고 있습니다.
공공 플랜보다 민간 플랜에 보조금을 더 주는 셈인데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요? 그 배경에는 upcoding이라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Upcoding이라면 청취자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쉽게 말해서 보험사들이 가입자의 건강 상태를 실제보다 더 아픈 것처럼 부풀려서 정부에 보고하는 겁니다. 질병 코드를 더 심각한 것으로 뭐랄까 업그레이드해서 올린다는 뜻이죠. 그러면 정부는 그 환자가 더 많은 치료가 필요할 거라고 판단해서 보험사에 더 많은 보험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이건 명백한 과지급이고 민간 보험사들은 이 방식으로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ACO REACH라는 더 위험한 모델까지 등장했습니다. 이건 환자 동의도 없이 전통적 메디케어 가입자들을 민간 영리업체에 강제로 배정하고 그 업체가 환자에게 의료 서비스를 덜 제공할수록 더 많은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이건 진화가 아니라 명백한 약탈입니다.
말씀하신 그 upcoding 문제나 ACO REACH 모델의 위험성은 분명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도 그 부분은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왜 전체 메디케어 수혜자의 절반 이상이 이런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MA 플랜을 선택했을까요? 그분들이 바보라서가 아닐 겁니다.
그건 민간 보험사들의 현란한 마케팅과 광고 공세 때문이죠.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전통적 메디케어가 제공하지 못하는 혜택, 예를 들어 치과나 안과 진료, 보청기 같은 그런 부가적인 서비스에 대한 실질적인 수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건 1965년 메디케어가 처음 탄생할 때부터 예견된 문제였어요. 당시 정부도 미국 의사협회나 민간 보험사들의 거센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서 이들을 재정중개자로 참여시키는 타협을 했습니다. 즉, 미국의 공공의료는 태생부터 순수한 공공 시스템이 아니라 민간이 깊숙이 개입된 불완전한 혼합 시스템으로 출발했다는 거죠. 현재 MA 시스템은 그 역사적 타협의 연장선상에서 시장의 수요에 따라 진화한 한 형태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완벽하진 않지만요.
저는 그것을 진화가 아니라 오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주정부 실패의 교훈도 저는 다르게 해석합니다. 버몬트와 캘리포니아의 실패가 단일 보험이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개혁을 막으려는 세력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2024년 한 해에만 MA 관련 기업들이 로비에 쏟아부은 돈이 3억 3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4천억 원이 넘습니다.
네, 로비의 영향력을 부정할 수는 없죠.
그들은 그 막대한 자금력으로 정부가 당신과 의사 사이에 끼어들 것이라거나 당신의 의사 선택권을 빼앗아갈 것이라는 식의 공포 마케팅을 퍼부어서 여론을 왜곡했습니다.
주 단위의 점진적 개혁은 이 거대한 의료산업 복합체에게는 그저 손쉬운 각개격파의 대상일 뿐이라는 게 명백해졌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왜 주 단위가 아니라 이들의 저항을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연방 차원의 강력한 빅뱅 방식의 개혁이 필요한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로비를 실패의 모든 원인으로 돌리는 건 좀 편리한 해석 아닐까요? 물론 로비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하지만 버몬트 주지사가 계획을 철회하면서 내세운 첫 번째 이유는 로비가 아니라 주 경제가 감당할 수 없는 재정적 충격이었습니다. 본인 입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캘리포니아는 어떻습니까? 민주당이 주 의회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세금 인상안조차 제시하지 못하고 스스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ERISA라는 법적 장벽은 어떻게 할 건가요? 연방 차원으로 간다고 해서 이 법이 마법처럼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규모의 기업들과 노조들이 자신들의 보험을 지키기 위해 저항할 텐데 그 혼란은 어떻게 감당할 거죠?
바로 그 지점이 OBBBA 이후의 상황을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OBBBA로 인해서 메디케이드 의존도가 높은 시골 지역 병원들은 줄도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의사나 병원이 없는 의료 사막이 급속도로 확산될 겁니다. 그럼 살아남은 병원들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손실을 메우기 위해 민간보험 가입자들에게 더 높은 진료비를 청구하겠죠. 이걸 비용 전가라고 하는데 결국 모든 미국인의 보험료가 폭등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겁니다. 이건 시스템 일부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의 붕괴입니다.
OBBBA의 파괴적인 영향력에 대해서는 저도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총체적인 붕괴 앞에서 메디케어 가입 연령을 60세나 50세로 조금 낮추는 식의 점진적인 개혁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건 불타는 집에서 벽지 색깔을 고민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문제의 근원인 기생적인 민간보험 시스템을 그대로 둔 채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완전한 붕괴를 막으려면 완전한 개혁, 즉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 외에는 답이 없다고 봅니다.
말씀하신 OBBBA 이후의 위기 상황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바로 그 위기 때문에 모든 국민을 위한 메디케어가 오히려 더 비현실적인 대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국가 재정이 극도로 압박받는 상황에서 전면적인 시스템 전환에 필요한 그 막대한 초기 비용과 세금 인상을 정치적으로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M4A라는 이상적인 청사진을 좇다가 버몬트나 캘리포니아가 겪었던 실패를 연방 차원에서 더 큰 규모로 재현하는 그런 위험을 감수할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 그냥 시스템이 무너지는 걸 지켜만 보자는 말씀인가요?
아니요. 위기가 클수록 더 냉정하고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일은 M4A라는 거대 담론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당장 OBBBA로 인해 붕괴된 안전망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메디케어 가입 연령을 단계적으로 낮추거나 혹은 연방정부로부터 ERISA 면제, 즉 waiver를 받아내서 주정부 차원의 다양한 실험을 다시 시작하는 등 실현 가능한 방안부터 하나씩 쌓아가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접근일 수 있습니다. 집이 불타고 있을 때 필요한 건 완벽한 설계도가 아니라 당장 쓸 수 있는 소화기 아니겠습니까?
OBBBA 법안은 미국 의료가 언제든 각제 도생의 야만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끔찍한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수천만 명의 의료 난민이 길거리에 나앉고 지역 병원들이 문을 닫아 의료 공급망 자체가 붕괴하는 사회적 재앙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적 변격이나 재정적 어려움을 핑계로 근본적인 해결책을 외면하는 것은 더 이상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기생적인 이익 집단의 굴레를 끊어내고 의료는 시장의 상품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보편적 권리라는 대원칙을 세우는 그런 정치적 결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위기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동의합니다. 하지만 선한 의도가 항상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 정부 차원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재정적, 법적, 그리고 정치적 장벽은 단일 보험 체계라는 이상이 미국이라는 현실 속에서 얼마나 구현하기 어려운지를 명백하게 보여줍니다. 현재 위기는 우리에게 이상적인 청사진을 쫓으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1965년에 그 불완전한 타협에서부터 시작된 이 복잡하고 기형적인 시스템의 구조적 한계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실현 가능한 대안을 찾는 냉철한 자세를 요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OBBBA라는 충격 이후 미국 의료가 마주한 두 갈래 길, 즉 전면적 개혁이라는 당위성과 그것을 가로막는 냉혹한 현실의 장벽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어느 쪽 길을 택하든 한 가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현재의 경로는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하며 미국 사회가 곧 중대한 선택을 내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자료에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이상의 깊이 있는 통찰들이 담겨 있습니다.